잦은 야근과 잦은 회식으로 힘든 우리 직장인들. 정해진 시간에 운동하기란 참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바쁜 현대인들을 위해 짧고 효율적으로 운동할 수 있는 십 분 상체 슈퍼세트를 준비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 홈트 웃으면서 하자 홈트롤입니다. 운동 구성으로는 대표적인 맨몸 운동인 풀업과 pushup을 함께 수행하는 가장 대표적인 슈퍼세트입니다. 그럼 십 분 동안 함께 진행해 보겠습니다. 처음은 풀업입니다. 풀업은 본인이 할 수 있는 최대 개수의 풀업을 수행해 주시면 됩니다. 이후 바로 이어서 본인이 할 수 있는 최대 개수의 pushup을 수행해 주시면 됩니다. pushup까지 완료되면 일 세트 끝입니다. 휴식 시간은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가져가 주시면 됩니다. 이 세트도 동일한 방법으로 최대 개수의 풀업과 최대 개수의 pushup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총 오 세트를 수행해 주시면 오늘의 십 분 상체 슈퍼세트는 완료됩니다. 뒤로 갈수록 자세도 많이 깨지고 개수도 많이 못하는 것으로 보아 아직 저에겐 많이 버거운 루틴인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저는 좀 더 강도를 높이고 싶어서 최대 개수를 목표로 슈퍼세트를 구성해 보았습니다. 이 점 참고하셔서 본인에게 맞는 세트 구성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